안녕하십니까? 이천십팔 년 수능 문제를 함께 풀고 있는 용쌤입니다. 어느덧 흘러 흘러 오다 보니까 이제 사십 번 문제까지 오게 됐네요. 자, 영어에서는 거의 생명이 단어입니다. 단어는 제가 강의 도중에도 이제 사용된 단어의 의미를 얘기할 텐데, 어, 그때 사용된 단어를 생각하시면서 암기해야 되겠죠. 암기하면서 천천히 따라오시면 아마도 뭐 많은 기본적인 단어들을 모을 것이고, 그때그때 이제 사용된 새로운 단어들을 같이 공부해 나가다 보면 뭐 수능에서 결코 뭐 어렵게 느껴진다는 어떤 느낌은 들지 않을 것입니다. 자, 요번에 풀어볼 문제는 사십 번 문제입니다. 문제 함께 읽어보죠. 사십 번. 다음 글의 내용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고자 한다. 빈칸 에이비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그러면 분위기 파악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빈칸에 주어진 내용을 먼저 한번 가보죠. 어떻게 되어 있냐면, 자, focusing on online interaction. 자, with people 까지 이렇게 가보죠. 자, 집중하다, focus on 어디 어디에 집중하다라는 게 온라인 상의 interaction, 어, 어, 상호작용이라고 하죠. 온라인, 온라인 상의 상호작용에 집중하는 것은 누구와? With people, 사람들과. 그러니까 지금 봐요. 어, 어디 어디 상해라는 얘기죠. 원래 의미가 그거예요. 어디 어디 상해. 자, with는 누구랑, 누구누구와 그런 얘기죠. 사람들과 뭐뭐와의 의미로 쓰였어요. 자, 근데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 자, 여기 이제 주격관계대명사 또 나오는데, who are engaged in the same specialized area. 자, 여기 이제 engage, 어, 죄송합니다. 음, 이제 끊어보죠. Be engaged, be engaged in 자체가 우리 이제 수동태로 막 외워버리잖아요. 어디 어디에 연관되다 그런 얘기잖아요. 자, 연관되어진, 그러면 수동태예요, 얘가. 그죠? 어, 연관짓다라는 engage라는 동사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약혼하다는 의미도 갖고 있는 거죠. 자, 연관되어진 사람들의 어디에 연관되어졌냐면 어디 어디에 장소나 혹은 뭐 뒤에 나오는 어떤 항목 그런 거에 라는 얘기죠. 자, in the same specialized area, 동일한 어, 특수한 영역의 그런 얘기죠. 이렇게 되는 사람들이 어떻게 될 수 있다고? 지금 동사 원형 와야 돼요. 제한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첫 번째 만약에 limit이 와야 된다면, diversify, diversify가 와야 된다면 어, 저기 다양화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뭐를? 그 다음 provide가 와야 된다면 이제 어, 제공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러면 이 제한하다, diversify 혹은 provide가 와야 된다면 뒤에 걸 한번 붙여보. Potential sources of information. 어, 뭐, 뭘 할 수 있다는 얘기라고요? 잠재적인 정보의 자원들을 제한하거나 혹은 다양화하거나 혹은 제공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미리 이제 보고 간다고 그랬어요. And thus, 그리고 그렇게 하여 그런 얘기죠. Make it, make it less probable. 보다 덜 그것을 보다 더 어, 가능성 있게 하지 가능성 없게 만든다는 얘기죠. less가 들어갔으니까. 뭘 가능성이 없게 만듭니까? 뒤에 보니까 for 땡땡 findings to happen. 그러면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가 될 가능성이 있네요. For unexpected finding. 자, 예기치 않은 발견 사항들이 일어나도록 하는 것이 덜 가능하도록 만듭니다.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 얘기네요. 그죠? 그 다음 이제 distorted는 왜곡된 어, 발견물들이 발생하도록 그런 얘기가 되는 거고 misleading 왜, 어, 왜곡하는 호도하는 그런 얘기죠. 잘못 이끄는 그런 얘기예요. 어, 잘못 이끄는 매도하는 어, 매도하는 그 자, 갑자기 한국말이 이렇게 더듬어지는 이유가 뭘까요? 자, accidental은 우연한 사, 어, 뜻밖의 그런 얘기고 novel은 어, 새로운이라는 의미죠. 자, 그럼 함께 가서 어, 원래 문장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 보죠. 자, 요약 문제예요. 요약 문제. 자, time, 시간은 spent on online interaction. 자, 사용했다가 될까요? 한번 계속 가봅시다. 시간이 사용할 수는 없죠. 그렇잖아요? 시간이 뭘 사용하기, 지가 생물입니까? 그러니까 뭐뭐 되어진의 의미를 전달하는 걸 예, 동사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자, 사용된 시간이라는 얘기죠. 어디서 사용되었어요? on에서, on 앞에서 한번 더 끊어보죠. On online interaction. 어디 상에서? 온라인상의 interaction, 상호작용상에서 사용되진 시간은 누구와 사용되었답니까? 뒤에 나오잖아요. With members of, of one's own pre-selected community라고. 좀 길지만 한번 가보죠. 구성원들과 그런 얘기예요. of 앞에서 끊어주면. 어떤 것의 구성원이에요? 그러니까 of는 뭐뭐의라는 의미가 당연히 전달되겠죠. 이걸 길, 길은 거를 한꺼번에 해석하려고 보니까 잘 안 된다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of one's own, 자기 자신의 pre-selected, 미리 선택된 community, 공동체, 어, leave가 leave 앞에서 leave 앞에서 한, 여기까지가 주어죠. 여기까지가. 자, 아, 미리 선택된 공동체의 구성원들과 그런 얘기예요. 온라인상에서 어, 온라인상에서의 어떤 공, 어, 상호작용에 소비된 시간은 그런 얘기죠. leaves, 남긴다. 그러니까 이게 아까 구분을 했어야 되는데 time이 주어고 그 다음 어, 전체적으로 보면 온라인상에서 쓰여진 시간을 얘기하죠. 그 시간이 어떻게 된다고요? leaves, 남긴다가 또 동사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동사가 되는 거죠. 자, 뭘 남기냐면 더 적은 시간을 남긴대요. 그러면 그 많은 시간은 공, 저 온라인상에서 썼다는 얘기죠. 그 더 적은 시간이 어떤 시간이냐면 available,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얘기죠. 그럼 있다, 이용할 수 있는 이라는 원래 available이 의미가 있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less, uh, available less time 해도 되는데 뒤에다 갖다 놨다는 얘기는 제가 보기에는 앞에 이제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된 형태의 것이다. 어쨌든 지금 수식 형태를 보면 available이 less time을 지금 수식해주는 구조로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뭐를 위해 이용 가능하냐면 for actual encounters. 자, encounter는 우연한 만남, 조우를 얘기하죠. 자, 그러니까 전치사 for는 당연히 뭐뭇을 위한의 의미로 자연스럽게 사용된다는 얘기, 자연스럽게 이어진다는 얘기, 실질적인 조우를 위해 이용 가능한 더 적은 시간을 남긴다 그런 얘기죠. 누구와의 만남이냐면 뒤에 또 나오잖아요. with로 시작해서 with a wide variety of people. 자, wide variety of people에다가 우리 파형 밑줄을 그어보면 어, wide variety of는 다양한 그런 얘기죠. 뭐 많이 썼지만 그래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이런 것들에 고민하지 마시고 variety가 다양성이잖아요. 광범위한 다양, 뭐뭇의 광범위한 다양성이라는 얘기예요. 아, 그러면 다양, 다양한 다, 그 그거를 가지고 그런 얘기죠. 자, 다양한 사람들과의 실질적인 만남을 위해 이용 가능한 더 적은 시간을 남긴다 그런 얘기예요. 온라인에서 사용된 시간이. 그렇죠? 자, 그럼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 봅니다. 그러니까 온라인 온라인상에서 시간을 많이 쓰면 쓸수록 실질적으로 친구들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있나요, 여러분? 없다는 얘기예요. If physicists, for example, were to concentrate. 야, 여기까지 한번 가보죠. 자, for example은 앞, 앞에서 나왔건 문간, 문장 중간에서 나왔건 언제나 시험자리입니다. 접속 부사는 그래요. 자, physicists, physicist는 무슨 의미일까요? 물리학자죠. 물리학자들이 were to concentrate, 집중해야 했다면, 자, 비동사 플러스 to부정사 여기 뭐 자주는 안 나오고 해석 방법에 있어서 조금 어, 짚어봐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얘기를 합니다. 아, 괜히 이거 파형기호를 했네. 다시 지우고 이 저기 그냥 밑줄로 한번 이, 표현을 해볼게요. 왜 그러냐면 자, concentrate on이라는 또 어, 우리 그쵸, 많이 외웠던 거 나오죠. 자, be to 용법은 제가 직접 쓰기에는 그렇고 여러분들이 한번 그 예, 수능 이 기출문제집은 어디나 돌아다니니까 be to 용법에다가 예정, 가능, 의무, 의도, 운명 중 택일해서 어, 해석한다 이렇게 써놓으세요. 예정, 가능, 의무, 의도, 운명 중에서 선택할 택일, 저, 선택하여 이제 뭐, 뭐 해석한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지금 입장에서는 집중했어야 했다면 그런 얘기겠죠. 어디에 어디에 on exchanging email and electronic electronic preprints preprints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디에? 그래서 아까 이제 어, concentrate on이 이제 어디 어디에 집중하다라는 의미, 어디 어디에 집중하다라는 의미로 쓴다고 그랬죠. 자, 어디에 집중하냐면 exchanging email, 이메일을 교환하고 이메일과 and electronic preprints. Preprint는 이제 어, 사전 인쇄물 정도 되겠죠. 미리 견본 인쇄라고 얘기하죠. 자, 전자적인 어, 그 사전 인쇄물들, 견본 인쇄물들과 이메일을 교환하는 것에 집중해야 했다면 그런 얘기예요. 누구랑? 뒤에 나오잖아요. With, with other physicists around the world. Around the world까지 이번엔 가봅시다. 자, around the world도 전 세계적이 전 세계적으로 그런 얘기잖아요. 써봅시다, 이거는. 전 세계적인 전 세계적인 적으로. 자, 전 세계적으로 다른 물리학자들과 그런 얘기죠. 뭐뭐와의 의미를 전달해요. With는. 그렇잖아요. 앞에 있는 덩어리와 뒤에 있는 덩어리를 붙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연결된다는 거죠. 이렇게. 근데 그 물리학자들이 뭐 하고 있대요? Working. 일하고 있는 그런 얘기죠. 자, 동사에다 ing 붙인 놈들은 제가 계속해서 누차 얘기했습니다. 뭐뭐 하고 있는, 뭐뭐 하면서 뭐뭐 하는 그 세 가지 의미 중에 하나로만 쓰인다고. 뭐뭐 하고 있는이에요. 일하고 있는. 어디서? In the same specialized subject area. 그러면 여기 봅시다. 자, 어디에서 일한다고요? 그게 전치사 in이 어디 어디에서라는 의미로 자연스럽게 사용돼요. 자, 동일한 specialized 특별화된 어, subject 주제의 area 영역 내에서라는 얘기죠. 그 이, 이 사람들이 이렇게 해야 한다면 they would like to would likely devote devote. 자, 아유, 왜 이렇게 안 바뀌니? 그들이 헌신할, 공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 얘기죠. 뭐를? 더 적은 시간을. And be less less receptive. Receptive라는 말은 수용 가능한 그런 얘기죠. 수용할 수 있는, 덜 수용하다, 어, 수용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어디에, 어디에 수용 가능하다는 얘기인가요? To new ways. 새로운 방식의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to도 어디 어디에라는 방향 쪽으로 쓰였죠. 어디 어느 쪽으로 덜 수용 덜 수용적이다라는 얘기예요. 덜 수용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 역시 마찬가지로 would like, would likely be, 어, 동사 원형으로 좀 쓰였다는 거죠. 그럼 여기도 구, 굳이 구분해 주자면 devo, devote가 일 번 동사로 사용되었고 그 다음에 And be동사, be동사가 이 번 동사로 지금 사용됐다는 얘기예요. 어디에 걸립니까 이게? Would likely에 걸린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렇게도 할 가능성이 있고 저렇게도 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 새로운 방식을 덜 사용할 것 같습니다 라는 얘기는 뭘 덜 사용하냐면 of looking at the world. 자, 세계를 바라보는 것의 새로운 방식이라는 얘기예요. 이해했죠? 바빠서 딴 거 못한다는 얘기죠. 뭐 길게 설명했습니다만. 자, facilitating the voluntary construction. 자, 보면 동사에다 ing 하는 놈이 나왔는데 이게 아직 의미를 여기서 결정하기는 어려워요. 그러니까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고 있는, 뭐뭐 하면서를 다 상상을 하면서 가야 되는데 자발적인 건설을 facilitate는 용이하게 하다죠. 용이하게 하다. 용이하게 하는 것인지 용이하게 하고 있는지 용이하게 하면서인지 그럼 뒤에 걸 붙여봐야 돼요. 어떤 것의 자발적 건설입니까? 그러니까 of는 뭐뭐의라는 얘기예요. 자발, 그렇죠? Highly homogeneous social network of scientific communication. 이건 좀 길지만 그냥 여기서 끊어볼게요. 왜? 의미가 여기까지 가니까 그래요. 상당히 동종의 social network의 사, 상당히 비슷한 어, social network 에스엔에스의 자발적 건설을 용이하게 하는 것, 용이하게 하고 있는, 용이하게 하면서. 뒤에 보면 이제 그 social network가 어떤 것의 social network냐? of scientific communication. 과학적인 의사소통의 어, 동종 유사한 뭐 사회적 네트워크, 상당히 유사한 사회적 네트워크의 자발적 construction을 유발하게 하는 것이, 왜냐하면 뒤에 allows라는 동사가 나왔네요. 그죠? Therefore allows 이렇게. 이게 뭐 여기서 끊어도 되는데 여기서 끊어도 되는데 끊지 맙시다. 아, 끊, <laughs> 끊읍시다. 그러므로 allows 허용한다. 그러니까 지금 지금 facilitating은 뭐뭐 하는 것의 의미로 쓰였어요. 자, 이 뭔 얘기냐면 뭐 여러분이 역사에 관심이 있다면 역사에 관한 어떤 어, 특정한 어, 뭐 동호회를 만들어주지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역사 동호회에 가입한다고 칩시다. 그럼 그 사람들끼리 정보를 공유할 거 아닙니까? 같은 공동 공통 주제를 갖고 있으니까 그 어, 자발적으로 어떻게 동종의 어떤 social network를 건설하는 것을 용이하게 하는 것이 어떻게 허용한다는 얘기예요. 누구에게? 개개인들에게. 어떻게 하도록? To filter, 여과하도록 그런 얘기죠. 자, 여기서 짚고 넘어갈 건 allow 목적어 목적보로 to부정사 나오는 이 오형식 to부정사 구문이죠. 시험 자리는 to, 어, 보, 목적격 보어인 to부정사 자리가 어, 시험 자리가 되는 겁니다. 자, 동글방, 동글뱅이 쳐보죠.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자, 뭘 필터하냐면 the potentially overwhelming flow of information. 여기서는 안 끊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정보의 흐름이라는 얘기예요. 근데 그 정보의 흐름을 잠재적으로 overwhelming, potentially는 잠재적으로라는 얘기죠. overwhelming, 압도적인 그런 얘기예요. 자, 잠재적으로 압도적인 정보의 흐름을 어떻게 여과하도록 개개인들에게 허용한다는 얘기죠. 자, 이 얘기가 뭐냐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저 역사에 관련된 어떤 특정한 사이트에 내가 회원이 됐다 그러면 그 에, 특정한 사이트에서 시간을 많이 보낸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다른 곳에서 보낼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역사에 관한 정보만 내가 받아들이지 딴 정보는 못 받아들인다는 말과 똑같습니다. 이해하시겠죠? 자, 그러나 but the result may be the tendency. 자, 그 결과는 그러한 경향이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tendency가 경향이니까. 어떤 경향입니까? To overfilter it. 자, it는 정보를 얘기하고요. To overfilter에다가 네모를 쳐놓을게요. 그러니까 뭐뭐 할, 뭐뭐 하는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지금 쓰였는데 형용사적 용법 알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to부정사는 미래적 의미로 주로 쓰이는데 이 저기 뭐뭐 할, 뭐뭐 하는의 의미를 문장 속에서도 전달합니다. 내가 나중에 이제 좀 시간이 되면 to부정사가 단어 하나 안 바뀌고도 주어 자리 있을 때, 목적어 자리 있을 때, 혹은 보어 자리 있을 때, 혹은 부사적 용법 중에서 이제 어, 목적이나 결과나 혹은 일반 부사적 용법으로 쓰이거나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일 때 어떻게 의미가 달라지는지. 그러니까 이거는 어, 어법에 어법을 달달달달 외워서 되는 게 아니라 아, 그렇게 자연스럽게 덩어리대로 붙여가다 보면은 의미가 달라진다는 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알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여기는 그것을 역, 어, 지나치게 여과하는 어떤 경향을 경향이 될, 수, 될 수도 있습니다. 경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얘기죠. 비동사가 되다의 의미도 전달하니까. 그렇게 하여 eliminating, 제거함으로써 그런 얘기, 제, 제거하면서 그런 얘기죠. 자, 동사에다 ing 붙인 것은 어떠한 의미가 있다고 그랬어요? 뭐뭐 하고 있는, 뭐뭐 하면서, 뭐뭐 하는 것. 여기서는 뭐뭐 하면서의 의미였어요. 그렇게 하여 제거하면서 뭐를 제거합니까? 뒤에 보니까 the diversity of the knowledge. 자, 지식의 다양성을 제거하면서 그런 얘기예요. eliminate가 제거하다는 뜻이죠. E L I M I N A T까지가 동사입니다. eliminate, 제거하다. 자, 어떤 정보예요? circulating, circulating. 어떻, 어떻다고요? 이게 이제 여기도 아 이게 선으로 먼저 긋고 circulating 어떻게 하고 있는, circulate가 이제 앞에서도 circulation이라고 나왔었죠. 이게 순환하고 있는 지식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인터넷상에서 돌아다니고 있는 지식이라고 봐도 되겠죠. 어떤 지식? 이렇게 되고 있는, 순환되고 있는 지식이라는 얘기예요. 뭐, 뭐 음, 뭐뭐 하고 있는 의미를 전달하죠. 그러니까 여기는 똑같은 ing인데 이해하시겠습니까? 이거를 어법적으로 이거는 뭐 현재 분사, 이거는 뭐 저기 분사 구문 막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는, 구분하는 것보다 이게 더 훨씬 더 쉽다는 얘기예요. 자, 또 뭐 하면서, 자, and가 연결하는 거예요. 지금 이제 세모칸을 쳐놓을 텐데 뒤에 보니까 and diminishing the frequency of radical new 땡땡땡 뒤에 나오는 거겠죠. 자, 뭐 하면서 첫 번째가 eliminating 제거하면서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뭐 하면서 diminishing 줄이면서 그런 얘기죠. 그러면 지금 봅시다. 일 번에다 이렇게 해놓고 똑같은 형태로 여기도 네모 boxing 해놔야 되는데 뭐뭐 하면서의 의미 시험자리에요. 뭐뭐 하면서. 자, 줄이면서 뭐를 줄여요? 뒤에 보니까 the frequency of the radically new ideas 뭐 그런 얘기인가? 좀 가봅시다. 그러네요. new ideas라고 나오네요. 어. 자, 한번 한번 여기서 저기 끊어보죠. 자, 어, 앞으로 다시 가서 해석은 끝내야 되니까. 자, 그 빈도수를 줄인답니다. 여기서 한번 끊어보죠. 어떤 빈도수예요? 뭐의 빈도수? 어떤 것의 빈도수예요? 그러니까 of는 뭐뭐도이라는 의미로 쓰여죠. radically는 혁신적으로라는 얘기예요. 혁신적으로 새로운 아이디어들의 빈도를 줄이면서 그런 얘기죠. 자, 그럼 여기까지 문장이 이해됐을 거라 생각하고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어, 사진을 좀 내리려고 그랬더니 이놈이 어, 일로 내려와라. 자, 이거는 지우겠어요. 자, 다시 이제 다음으로 가요. In this regard, 이란 면에서 그런 얘기죠. 에, even a journey, 심지어 하나의 여행도 어디를 통과하는 여행이에요? through가 뭐뭇을 통해서 통과하는 그런 얘기죠. 뭐뭇을 통한. 자, 뭐, 뭐를 통하냐면 the stacks of a real library. 실제 도서관의, 지금 끊지는 이렇게 안 왔습니다만 the stack이라는 것은 뭐 쌓인, 쌓여둔 어떤 뭐 무더기를 얘기하죠. 그러니까 무더기를 통해서 어떤 것의 무더기예요? Of a real library. 실제 도서관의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실제 도서관의 무더기라는 게 뭘까요? 그러면 이제 the stack of a library라는 말로 쓰였을 때는 이제 서가를 얘기합니다. 서가. 책더미를 얘기해요. 책더미. 책더미를 통해서 한 어, 책더미를 통과하는 심지어 하나 한, 한 번의 여행도 can be more fruitful. fruitful은 무슨 의미예요? 과실이 많은 그런 얘기죠. 열매가 많은 그런 얘기예요. 즉 어, 영양가 있다. <laughs> 아, 뭐 좀 비속어에 해당하나요? 더 영양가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뭐보다 than a trip.
한 번의 여행보다. 어떤 여행이에요? Through today's distributed virtual archives. 자, archive는 저장소를 얘기합니다. virtual은 어, 가상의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의 분포되어 있는 distribute가 분배하다, 분포하다라는 의미예요. 분포되어지는 분포되어 있는 가상의 저장 공간을 통하여 하는 여행이죠. 그럼 지금 through도 뭐뭇을 통하여 이제 같은 의미예요. 이것보다는 실제 이제 도서관의 서가를 통해서 한번 쭉 여행하는 것이 훨씬 더 이롭다라는 얘기 있죠. 그죠? 여기 이제 can be fruitful이라는 표현이 있으니까. 자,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면 because it seems difficult. Because it seems difficult. 자, 그것이 어려워 보이기 때문에. 자, 그것이라는 것은 앞에서 안 나왔던 거죠. 가주어예요, 이거. 밑도 끝도 없이 나왔어요. 그럼 뒤에 어떤 것인데요? To use the available search engines. 잘라 봅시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to부정사가 to부정사로 나온 부분. 아, 선택이 잘 안 되면 안 되는데, 그죠? 이 부분이 진주어라는 얘기예요. 자, 사용하는 것이 뭘 사용합니까? 그 끊지 않고 한번 사용해 볼게요. 이용 가능한 search engines, 그러니까 검색 엔진들을 사용하는 것이 어려워 보인다는 얘기예요. 뭐 하려고? To emulate efficiently. 자, 여기는 부사지만 끊지 이렇게 끊어 봅시다. emulate가 밑에 보면 따라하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효율적으로 따라하기 위하여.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 하려고? 당연히 그렇게 의미가 붙어야 되겠죠. 뭔가 하기 위하여 의미가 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연스럽죠. 자, 뭐를 따라합니까? The mixture, mixture of predictable and surprising discoveries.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꺼, 끊어보죠. 명사가 끝나는 자리에서. 믹스처에서도 끊어도 됩니다만, of가 어떤 의미예요? 자, 예측 가능하고 놀랄만한 발견들이 혼합물을 어, 효율적으로 따라하기 위하여 이용 가능한 서치 엔진, 그 검색 엔진들을 사용한다는 것은 어려워 보인다, 어려워 보이기 때문에 도서관을 가는, 가는 게 더 효과적이다, 그런 얘기예요. 뭐. 자, 그러면서 이제 뒤에다가 덧붙입니다. 그런 게 그 뭐 예측 가능하고 놀랄만한 그 발견들이 뭐냐라는 얘기예요. That typically result from a physical self self-search of an extensive, extensive library collection. 자, 같은 얘기예요. 앞에서 썼던 얘기. 전형적으로 어, 뭐뭐로부터 기인되는 result from이 뭐뭐에서 생기다라는 거죠. 뭐뭐에서 기인은 어려운 말로 쓰면 뭐뭐에 생기다라는 얘기예요. 생기다. 뭐에서 생기는 거라고요? 뭐로부터? 그럼 저, 어, result가 지금 원래 이제 어, 생기다라는 의미는 없지만 어, 붙이니까 그렇다라는 얘기야. 자, 뭐뭐로부터라는 의미로.
뭐로부터? A physical shelf, shelf search. Shelf라는 것은 이제 어, 선반을 얘기하는데 지금 여기서는 이제 도서관에 도서관의 어떤 뒤에 보니까 어, 그런 말이 붙어서 여기서 끊어봅시다. 물리적인 어, 선반 어, 서치라는 건 검색으로부터 그런 얘기죠. 근데 어디에 있는 검색이에요? 지금 어디의 검색이냐는 얘기예요. 뭐뭐의 의미예요. Of an extensive, 광범위한 library collection. 자, library는 도서관이라는 얘기고 collection은 뭡니까? 여기서는 장서를 모음집이라 장서를 모아둔 모음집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광범위한 도서관 모음집의 물리적인 어떤 어, 선반 찾기, 선반 어떤 수색을 통하 수색으로부터 전형적으로 생길 수 있는 예측 가능하고 그냥 놀라운 발견들이 혼합물을 효과적으로 따라할 이것이 이것을 어, 이용 가능한 뭐 어, 검색 엔진을 사용하는 것이 어려워 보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검색 엔진을 사용하는 것이 어렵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만큼 막대한 그 우리가 사용 가능한 정보를 어, 정확하게 이렇게 뭐 저 제출해 줄 수 있는 어, 서치 엔진은 없다라는 시, 그런 의미로 저는 받아들입니다. 자, 그러면 어, 이게 이제 온라인에서의 다른 사람들과 집중하는 거, 다른 거 다 빠져도 이제 어, 얘기가 될 수 있겠죠. 제한할 수 있어요. 뭐를? 어, 잠재적인 정보의 어, 정보의 어떤 근원들을. 그래서 그것이 덜 그럴듯하게 만듭니다. 어떤 것이 어, 예기치 않은 발견들이 일어나도록 할 그런 얘기예요. 아니, 그렇죠? 그럼 일 번이 답이겠네요. 그죠? 자, 오늘은 요까지, 이번에는 요까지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